오 분에 만나는 표준약관 손해사정사 이상호입니다. 삼십칠 조 분쟁의 조정 보겠습니다. 일 항 계약에 관하여 분쟁이 있는 경우 분쟁 당사자 또는 기타 이해관계인과 회사는 금융감독원장에게 조정을 신청할 수 있으며, 분쟁조정 과정에서 계약자는 관계 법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회사가 기록 및 유지 관리하는 자료의 열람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이 항 회사는 일반 금융 소비자인 계약자가 조정을 통하여 주장하는 권리나 이익의 가액이 금소법 제사십이 조에서 정하는 일정 금액 이내인 분쟁사건에 대하여 조정 절차가 개시된 경우에는 관계 법령이 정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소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설되었는데요. 이제 보통 회사가 원고가 되고 계약자나 수익자를 피고로 이제 지정을 해서 지급할 채무가 없다, 소송을 제기하는 것을 채무 부존재 확인 소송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소송이 진행 중인 사안은 보통 법원의 판단을 기다렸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분쟁이 제기되면 회사가 소송을 제기해서 법원으로 끌고 가는 그런 이제 뭐 악용하는 사례도 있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현실적으로 소송에 응수하기 위해서는 뭐 변호사를 선임하는 등 비용과 시간이 들 수밖에 없어서 조정 절차가 개시된 일정 금액 이내 사안은 소송을 제기하지 못하도록 정한 것입니다. 자, 키워드 보겠습니다. 조정 절차 개시, 보험회사는 소제기를 못한다. 제삼십팔 조 관할 법원 보겠습니다. 이 계약에 관한 소송 및 민사조정은 계약자의 주소지를 관할하는 법원으로 합니다. 다만 회사와 계약자가 합의하여, 합의 관할인데요. 관할 법원을 달리 정할 수 있습니다. 제삼십구 조 소멸시효 봅니다. 줄구를 보기 편하게 나열만 했습니다. 보험금 청구권, 만기환급금 청구권, 보험료 반환 청구권, 해지환급금 청구권, 책임준비금 반환 청구권, 배당금 청구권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 년간 행사하지 않으면 소멸시효가 완성됩니다. 이천이십 년 기출인데요. 제가 표준약관 원본으로 공부하는 오 분 표준약관을 만든 계기가 된 문제입니다. 저는 보험금 소송을 담당했는데요. 법원은 여전히 소멸시효 적용하지만 감독기관은 보험회사가 계약자들에게 소멸시효 적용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런 모든 것보다 시험장에서 쓸 답안은 표준약관에 있다는 것입니다.
제사십 조 약관의 해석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출입니다. 일 항 회사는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약관을 해석하여야 하며 계약자에 따라 다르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네, 신의성실, 공정. 이 항 회사는 약관의 뜻이 명백하지 않은 경우에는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합니다. 명백, 유리. 삼 항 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 등 계약자나 피보험자에게 불리하거나 부담을 주는 내용은 확대하여 해석하지 않습니다. 예, 확대. 키워드 보겠습니다. 신의, 명백, 확대. 저는 신명확 이렇게 외웠습니다. 제사십일 조 보겠습니다. 회사가 제작한 보험 안내 자료 등의 효력. 일 항 회사는 일반 금융 소비자에게 청약을 권유하거나 일반 금융 소비자가 설명을 요청하는 경우, 청약을 권유하거나 설명을 요청하는 경우 보험 상품에 관한 중요한 사항을 계약자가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하고 계약자가 이해하였음을 서명, 기명날인 또는 녹취 등을 통해 확인받아야 하며 설명서를 제공해야 합니다. 설명하고 확인받아야 하며 설명서를 제공해야 합니다. 여기서 서명은 이제 전자서명 포함합니다. 이 항 설명서, 약관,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및 보험증권의 제공 사실에 관하여, 이런 서류들에 관하여 계약자와 회사 간의 다툼이 있을 경우에는 회사가 이를 증명해야 합니다. 삼 항 보험 설계사 등이 모집 과정에서 사용한 회사 제작의 보험 안내 자료 내용이 약관의 내용과 다른 경우에는 계약자에게 유리한 내용으로 계약이 성립된 것으로 봅니다. 키워드는 다른 경우, 계약자 유리입니다. 제사십이 조 회사의 손해배상 책임 보겠습니다. 이천십 년, 이천십육 년 기출입니다. 일 항 회사는 계약과 관련하여 임직원, 보험설계사 및 대리점에 책임 있는 사유로 계약자, 피보험자 및 보험수익자, 개피수에게 발생된 손해에 대하여 관계 법령 등에 따라 손해배상의 책임을 집니다. 이 항 회사는 보험금 지급 거절 및 지연지급의 사유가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는데도 소를 제기하여 계약자, 피보험자 또는 수익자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는 그에 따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집니다. 삼 항 회사가 보험금 지급 여부 및 지급 금액에 관하여 현저하게 공정을 이룬 합의로 보험 수익자에게 손해를 가한 경우에도 회사는 제이 항에 따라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집니다. 키워드 보겠습니다. 회사 책임, 소제기, 불공정 합의입니다.
이게 딱 세 개로 어, 시험 문제가 딱 좋잖아요. 이천십 년 기출 보겠습니다. 질병상해보험 표준약관상 보험회사 손해배상 책임 십 점. 이천십육 년 질병상해보험 표준약관상 회사의 손해배상 책임을 쓰시오. 제사십삼 조 개인정보 보호 보겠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도 출제할까 싶지만 표준약관에 있으니까 어, 잠깐이라도 보고 가시기 바랍니다. 일항 회사는 이 계약과 관련된 개인정보를 이 계약의 체결, 유지, 보험금 지급 등을 위하여 개인정보보호법, 신용정보 이용의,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등 관계법령에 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등의 동의 없이 수집, 이용, 조회 또는 제공하지 않습니다. 여긴 동의가 키워드겠죠. 다만 회사는 이 계약의 체결, 유지, 보험금 지급 등을 위하여 위 관계법령에 따라 계약자 및 피보험자의 동의를 받아, 개인 신용정보는 동의입니다. 동의. 다른 보험회사 및 보험 관련 단체 등의 개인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동의 제공. 이 항 회사는 계약과 관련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자, 키워드만이라도 정리하면 관계 법령, 동의, 제공입니다. 제사십사 조 준거법 보겠습니다. 이 계약은 대한민국 법에 따라 규율되고 해석되며 약관에 정하지 않은 사항은 금소법, 상법, 민법 등 관계 법령을 따릅니다. 마지막 조항입니다. 제사십오 조 예금보험에 의한 지급보장. 회사가 파산 등으로 인한 계약보험금 등을 지급하지 못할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지급을 보장합니다. 마음을 담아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